제가 7주간 중생 교육을 받으면서 받기 전에는 뭐 기도가 무엇인가, 성경책이 어떤 책인가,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이런 것들을 몰랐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교육을 받은 뒤로 하나님과 나에 대해서 그 죄 때문에 이렇게 멀어졌다는 사실도 알았고, 기도하는 방법, 하나님과 나의 대화도 알았고, 이 모든 것들을 교육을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사랑을 하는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끼리 사람끼리 사랑은 저는 이제 많이 해봤는데, 하나님과의 사랑은 저희 교육을 통해서 많이 알았고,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좀 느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 교육을 통해서 제가 중간부터 배운 성경을 기초를 모르고 그냥 갈대와 같이 교회를 다녔는데 기초를 알아서 지금부터는 열심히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미루다가 이렇게 또 남편이랑 같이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해서도 좋습니다.
지금 생각하면 이 애기가 얼마나 힘들었을까. 막 얼마나 그 고통이었을까. 이게 엄마한테 참 엄마는 강압적으로 나오고 아이는 강하게 못 나오고 그걸 계속 받아들이는 입장이 얼마나 힘들었을까. 막 그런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. 근데 사모님이 그 말씀 해주심으로 인해서 다시금 뒤돌아보면 이 아기를 다시금 돌아보게 되고 또 하나님께 아 진짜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꼭 필요할 때 이 아이를 써달라고 이런 기도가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.
하나님이 너한테 그렇게 하시더냐 이 말씀이 아이들 보면서 항상 생각하게 돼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제 남편이나 제 아이들이나 바라볼 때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겠습니다. 박세철 집사님, 진광의 원영이 사랑합니다.
항상 제가 이제 신앙을 오래는 다녔지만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나 우리 아이들 그런 게 항상 제일 우선순위였던 것 같아요. 그런 걸로 인해서 진짜 애들이 이거 합니까? 오늘 교회 못 가겠다 이런 식으로도 이제 나약할 때도 많았는데 이제 점점 가면서 1순위가 하나님이 돼야 되겠다. 그러면서 가장 강하게 느낍니다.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형편 따라서 내 입장만 생각해서 살아왔는데 들어와서 들어보니까 목사님 너무 말씀이 좋으신 거예요. 그래서 거듭남, 성경, 기도 그게 들어왔어요. 귀에 들어왔는데 앞으로 <laughs> 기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도 목사님 말씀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.